테슬라 주간 뉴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슈테팡입니다. 자, 오늘 현재 시간 10월 16일 오후 6시 43분입니다. 금요일이고요. 한국 시간으로는 지금 토요일 아침 7시 43분이 됐겠네요. 자, 오늘 금요일 장을 마감을 했는데 역시나 이번 주 한 주 살짝 올랐던 게 다 빠졌어요. 다 빠지다 못해 오히려 더 내렸네. 이번 주 월요일 날 443불에 장을 시작해서 쭉 이번 주 수요일까지 오르는가 싶더니 수요일 날 또다시 갑자기 이제 유럽에서 코로나 확진자 증가 추세를 보여가지고 그때부터 또 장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면서 오늘 이렇게 439불로 마감을 했고, 애프터 아워에서는 좀 더 빠지고 있네요. 438불. 아유, 뭐 근데 다음 주에는 사실 호재가 많아요. 다음 주에 21일 날 일단 3분기 실적 발표가 있고요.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에는 베타 테스터들에게 이제 그 완전한 full self driving 베타 버전을 릴리즈를 하는데, 거기서도 이제 또 긍정적인 소식이 좀 들려오면 큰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네요. 근데 다음 주 확실한 호재는 일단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차량 인도 대수는 분기별로 늘어나고 있고, 또 따로 테슬라가 현재 뭐 돈을 쓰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실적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건 지켜보시죠. 그래서 사실 오늘 저는 조금 더 빠지면 추가 매수를 할까 했는데 너무 안 빠졌어. 한 4% 이상 빠지면 조금 몇 개 더 담아볼까 했는데 안 샀고요. 다음 주에 지켜보시죠. 일단 오늘 뉴스입니다. 이번 주 주간 뉴스는 공장 건설을 잠시 중단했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봤더니 물이 없어서, 아니 수도세를 안 내가지고 물이 끊겼대. 아니 이게 웬 말이야, 쪽팔리게. 아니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싶은데 내막을 들여다보니까 한 2주 전부터 테슬라에게 계속 이제 수도세 내라 그랬대. 수도세 내라고 했는데 테슬라가 이제 뭐 어떤, 모르겠어요. 그 사유는 모르겠어요. 담당자가 뭐 일 처리를 제대로 안 했다던가, 아니면 뭐 내부적으로 어떤 오해가 있었다던가, 그래서 수도세를 안 내가지고 물이 끊겨서 공장 건설이 잠시 중단됐다고 합니다. 근데 또 웃긴 거는 역시 독일은 정말 얄짤없네요. Everyone is treated the same, including Tesla. 짤 없어. 야, 테슬라 너네도 똑같아. 돈 안 내면 물 없는 거야. 정말 융통성이라고는 하나도 없이. 근데 이게 맞죠. 수도세 안 내는데 물을 왜 공급해줘.
근데 참 이 담당자는 불쌍하네요. 지금 뭐 벌써 시말서 쓰고 이미 잘렸을 수도 있겠다. 이 얼마나 창피한 일이에요. 정말 이 세계적인 기업이 물이 없어가지고 수도 공급이 끊겨서 이게 공장 건설 지금 한창 건설 중인데 그게 일시적으로 스탑됐다니까, 참 불쌍하네 이 사람. 그러니까 일 똑바로 하지 그랬어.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댓글을 좀 보니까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야, 그러지 말고 일론한테 그냥 트위터 날리지 그랬어. 수도세 내라고. <laughs> 근데 맞아. 일론한테 트위터 그냥 날리지 그랬어. 일론한테 트위터 날리면 그냥 수도세 바로 그냥 결제해줬을 텐데 대금 밀린 것까지 다 해가지고. 아이 참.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지금 뭐 어차피 완공 일정은 내년 3월 완공 예정이고, 이제 공장 건설이 완공됐다고 해서 바로 가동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또 설비 갖추고 또 세팅하고 파일럿도 돌리고 해야 되니까 지금 현재 목표는 7월부터 생산 목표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 하루 이틀 정도 건설이 중단됐다고 하니까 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뉴스로 넘어가죠. 다음 뉴스는 뭐가 있냐? 모델 S 플레이드가 지금 예약을 시작했죠. 예약을 시작했는데 그에 대한 정보가 정말 뭐 가격, 레인지, 속도, 그 다음에 그리고 제로백 이거 말고는 정말 알려진 정보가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이제 사람들이 막 궁금해하는 거야. 야, 너네 내부 인테리어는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이제 또 누가 트위터를 하나 날렸죠, 일론한테. 역시 테슬라는 그냥 일론 형한테 트위터 날리면 돼. 답이 다 와. 참 신기해. 야, 너네 이번에 플레이드 모델 S도 세 번째 rear facing 시트가 장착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일론 형님은 비밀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지금 현재 판매 중인 모델 S에는 이렇게 rear facing 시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른이 타는 건 불가능하고 진짜 정말 이런 꼬맹이들, 이런 완전 꼬맹이들이 탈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 좌석이 이제 어른용으로 조금 더 넓혀서 나올지 그건 봐야겠죠. 근데 이게 정말 실용성이 있는 좌석인가 싶기도 해요. 사실 여기 누가 앉아? 멀미나겠다, 뒤로 타면. 위험하기도 할 것 같고. 자, 다음 뉴스입니다. 테슬라가 원래 미국 내에서 7일 환불 정책을 펼쳤었습니다. 일론도 자신감을 보였었고요. 트위터에도 남겼어. 야, 온라인으로 2분 만에 주문하고 집까지 배송받고 마음에 안 들면 7일 안에 다 환불해줄게. 이걸 했었는데 이제 지금 그게 조용히 사라졌대요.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7일 환불 정책을 펼쳤었던 이유는 당시에 이제 엄청난 자신감을 보였었던 거죠, 테슬라에서.
그런데 이게 조용히 사라졌다고 하니까 조금 의아스럽기도 하네요. 왜 이게 조용히 사라졌는지. 글쎄요, 이제 점점 인도 대수도 많아지고 회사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이제 2020년에 50만 대 판매할 예정인데 그 많은 대수를, 응? 그 50만 대씩이나 팔아버리니까 이제는 환불하는 사람들 비율도 높아질 거 아니에요. 그럼 테슬라는 또 재고 관리해야 되고 그거 다시 들여와가지고 다시 검수하고 막 아무튼 엄청 복잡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회사가 규모가 점점 커지고 출하량도 많아짐에 따라 그냥 이걸 조용히 없앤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건 좀 말해주고 이러이러해서 이거는 이제 안 한다 라고 좀 해주지. 이건 좀 약간 서운하네. 서운해. 형 빨리 이거 답장해줘. 빨리 기사 떴잖아 지금 이거. 형 빨리 트위터에다가 하나 날려줘. 이거 왜 그랬는지. 자, 다음 뉴스입니다. 모건 스탠리 애덤 형님께서 또 프라이스 타겟을 272불에서 333불로 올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로보택시 관련 부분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2021년에는 약 1000대 로보택시를 예상하고, 그 다음에 2030년까지는 50만 대 로보택시가 운행이 될 것을 예상해서 이렇게 프라이스 타겟을 올렸는데, 아니 이 형님은 웃긴 형님이야. 제가 1호 뉴스 때도 그랬죠. 1호 뉴스 때 8월 17일 날, 올해 8월 17일 날 이 형님이 목표가를 1050불에서 1360불로 상향 조정했어요. 그러니까 1360불은 200, 이제 액면 분할 5분의 1로, 5대 1로 액면 분할했으니까 272불이 맞아요. 그래서 272불에서 지금 333불로 프라이스 타겟을 올린 건데, 형님아, 지금 430불이다. 응? 저번에도 내가 그냥 형님은 아예 프라이스 타겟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그냥 집어치우라고 했지. 아니 왜 자꾸 그냥 뒷북만 치고 그러는 거요. 자, 뒷북 치지 말고 그냥 가만히 계세요 형님. 우리는 우리 갈 길 갈라니까 형님은 그냥 조용히 계세요. 아니 뭐 자꾸 시덥지 않은 가격으로 자꾸 프라이스 타겟을 내놓고 있어. 333불이 웬 말이야. 333불이면 지금에서 얼마나 떨어져야 돼? 응? 한 20%, 20%가 뭐야? 한 30%, 30%는 떨어져야 지금 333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야, 근데 지금 30%가 떨어지겠니 형님아? 이 상황에 다음 주에 실적도 흑자 발표하고 다음 주에 완전 full self driving, 비록 베타 버전이긴 하지만 이제 정말 완전 자율주행에 성큼성큼 다가서고 있는데 333불이라니. 아, 이 형님 금요일인데 좀 기분 나쁘게 하네. 기분 좋게 이제 편안한 주말 보낼까 했더니 아우, 생긴 것도 그냥 밉상이. 아무튼 이 형님은 원래 그런 형님입니다. 예, 원래 되게 보수적인 형이야. 생긴 것도 딱 보수적으로 생겼잖아요. 예, 아무튼 다음 주에 또 뉴스 들고 찾아뵐 테니까 주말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